네, 안녕하십니까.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 성경륭입니다. 저희 연구회에서는 어, 다음 주 오월 팔일 대국민 성과보고회를 개최합니다. 저희 연구회와 이십육 개 연구기관이 어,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다양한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연간 한 일조 원 이상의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중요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대국민 성과보고회를 통해서 지난 일 년 동안 어, 모든 연구기관들이 어떤 연구를 했는지, 그 연구들이 어떻게 정책에 반영이 됐는지, 그 결과 국민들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보고하려고 합니다. 앞으로 매년 이런 행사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국책연구기관들이 연구한 내용을 상세하게 보고하고 또, 어, 토론 과정에서 제기된 여러, 어, 제안들을 잘 반영해서 더 중요한 연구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경제인문사회연구회와 이십육 개 국책연구기관들이 더 책임있게 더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그런 연구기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